안녕하세요. 뚝딱소녀입니다. 네, 오늘은 청평 수상 레저 즐기러 왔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야, 내려온다. 누굴까? 현민 오빠 먼저 내려오나? 이모 먼저 내려오나? 자, 내일로 준비한다.
이모가 먼저 내려오나.
누가 내려온다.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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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모야. 우리 물 다 튀기는 거 아니야? 이모부 우리 물 다 튀기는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와, 장난 아니야. 못 보였네. 두구두구두구, 이모! 이모 아니면 엄마야.
할머니 무서워서 내려온다. <laughs>
<laughs> 겁쟁이. 그럼 지금 두 명의 사람이 남았습니다.
자, 엄마다.
엄마일 것 같아.
아, 엄마야. 엄마 준비한다. 봐봐, 빨리 이제 준비한다. 내려온다.
엄마 화장한 거 다 지워지겠다.
아, 자, 이모랑 같이 물리 내려오려나 봐.
엄마가 화장한 거 다 지워지겠다.
엄마하고 이모랑 같이 내려오려나 봐.
아, 이제 엄마 반응이 궁금하다.
이모 붙여다.
이모! <laughs>
<laughs>
엄마! 엄마! 엄마 내려와! 우야호! 이모. 안 타기 잘했다. 할머니도 타봐.
나 싫어, 나 못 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찍고 있어? 제부 화이팅! 다리 꼬아! 다리 꼬아! 다리 꼬아! 다리
시계를 잘 맞춰서 왔다. 시계
웃길 거야!
너무 웃겨. 아, 제일 재밌다, 야.
야, 이거 너무 웃기다. 아빠 탄다, 아빠, 아빠. 아, 너무 웃겨.
이모부 잠깐만.
우리는 동시에 타자. 이게 처음에만 볼 때만 무섭네.
처음에 뭐 아찔하더라.
나 무섭더라.
왜 이모부 어디 갔어?
이모부 탔잖아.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고 떨어져.
어디 갔어? 여기 뒤에 있네.
이모부 어디 갔어?
뒤에 있어, 뒤에.
이모부 여기.
오빠 확실히 무겁더라. <laughs>
아빠,
아, 파이팅! 제부 파이팅!
얼른 가. 아, 발을 이래. 아빠! 아니, 아빠는 왜 자꾸 발목을 쳐? 아빠 왜 자꾸 발을 팔딱팔딱해? 하고 싶어요. 빨리 가세요, 두 사람. 나무 있어봐. 출발!
내려온다.
하나, 둘, 셋! 반응이 궁금하다.
이모부터다.
이모! 위하오! 아빠! 셋!
엄마.
막 잡아, 막 잡아, 잡아.
아, 엄마.
어땠어? 유림 타고 싶지? 떨어질까봐. 키가 안 돼서 안 된대. 매달아 놓고 타면 안 되나? 아유, 잘 날랐어? 어.
안 뜬 적이 없어.
안 뜬 적이 없어?
보시면 내 체크부터 해드릴게요.
네. 아이고, 아이고. 이 체크만, 미안해. 체크만 차는 거. 응. 왜 글로 놀아? 절로, 빨리 절로 가. 나 오른쪽이 더 좋아.
네, 더 아래까지 내려가셔서 발 뒤꿈치까지 붙이시고
저기 들어가 있고.
발 뒤꿈치까지 붙이셔야 돼요. 네, 손잡이 그렇게 잡고 계시면 돼요. 네, 조금 더 있다가 여기는 슬라이드 그렇게라도 나오고.
잘 날고 올게. 아, 완전 재밌어.
가벼워서 잘 날아가서 그럴 거야.
아니, 막 날라, 막 날라.
애들이 돼요.
어, 장난 아닌데?
요즘이 다른 거 타고 싶으니까 빨리 다른 거 해줘. 응.
알았어. 훈련 있어? 어우, 날르겠어? 어우, 날르겠어? 어우, 날르겠어? <laughs> 아니, 날르겠냐고.
그러게? 속에서 못 날릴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다들
아니, 날면 추락할 것 같아.
날자마자?
응. 날지도 못하고 그냥 추락할 것 같아.
<laughs>
그냥 풍선 터질 것 같은데?
어, 풍선이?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너무 웃겨.
그냥 터지는 거 아니야, 이모부?
자, 두돼지 화이팅!
저거 터지는 거 아니야, 이모부?
어, 화이팅!
이모부 때문에 저거 터지는 거 아니야?
<laughs> 잘 갔다 와. 잘 날르고 와. 나르는 돈가스. <laughs> 어.
나르는 돼지고기. 저 완전 재밌어, 와플.
와플 재밌었지?
와플이 장난 아니야.
저기 있어.
아니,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아빠가 더 세게 해달라 그래가지고 더 재밌게 탄 거야.
잠시만요.
네?
우린 어디? 잘 타, 이유리.
그 뒤에 사이드, 제일 뒤에 사이드로 타시면 돼요.
엄마 보고 빼달라 그래.
그냥 앉으면 돼, 유림아.
잘 타.
그래, 그렇게 타, 그럼. 저렇게 타도 돼요? 안 된대, 저렇게 타면 안 된대. 남들이 yes 할 때 너 혼자 no 하면 안 된대. 자, 앞에 봐요. 자, 앞에 봐요. 어머, 물 들어가 있어, 그 안에? 잘 타고 와! 제발 물속에 안 빠지길. 아, 와플처럼 생겼다고 와플이야?
네.
저게 디스코예요?
그래서 저게 디스코.
팡팡?
저게 디스코. 팡팡은
아, 팡팡은 또 다른 거예요?
네.
뭐가 더. 어우. 잠깐만, 잠깐만. 이리 가. 파이팅해. 가가. 자, 간다. 간다, 실시. 실시. 자, 간다, 실시.
됐다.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자, 그래서 뛰어, 뛰어, 뛰어. 자, 기다려. 아빠 한번 가봐. 아빠 한번 가봐.
간다. 간다, 실시.
아이고.
아, 맞아.
왜 너무 쌌어?
누구보다.
뛸 거야?
어, 힘들어.
아빠가
넘어, 넘어.
어우, 팔이 아프다. 팔이 아파서.
이유림 넘어.
나 못해.
내 다리를 여기 밟고 날 잡아봐. 어.
아빠 진짜. 아, 내가 진짜.
자, 넘어, 넘어서 가야 돼?
여기가 바람이 좀 적어서.
이게, 어머, 어머.
이게 바람이 좀 더 빵빵해야 되는데.
아니, 야, 아빠 못 깨줘, 아빠 못 깨줘.
아파. 아빠 나 못해.
어머, 이거, 야, 바람이. 불안한데?
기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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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되겠는데?
기어가.
기어가?
먼저 갈게. 먼저 갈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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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이모.
이에 뛰어, 이모. 자, 기어, 뛰어?
기어가.
이거 뛰어.
기어, 뛰어.
기어.
기어?
뛰어.
어, 그렇지.
오!
오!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살려줘! 살려줘!
자, 간다.
우리 양쪽으로 뛸게.
아, 뜨겠다.
자기야, 우리 양쪽으로 뛸게.
잠깐 기다려. 기다리라고. 유림이 붙이라고.
아빠, 내.
야, 니네 엄마 아빠 다 이러고.
나 다시 처음부터 해볼래.
아니, 이거 안 빠져.
어.
힘이 없다니까.
처음부터 도전해볼래.
아, 여기서부터.
나 처음부터 도전.
아니, 해보라니까.
나 처음부터 도전.
어, 도전! 뛰어봐. 뛰어, 뛸 거야.
자신감이 없어졌어.
자신감이 없어졌어. 자, 이모도, 이모도.
자꾸 빠져.
아니, 근데 어떻게 올라가야 돼?
이모, 나 좀 살려줘.
발이 안 닿는데 어떻게 올라가? 아, 니네.
아, 웃겨라.
아우, 너무 웃겨, 진짜.
아빠, 나 수영 못 하겠어. 아, 추워.
빨리 가.
아, 뛰었어, 내가. 이게 더 힘드네. 왜? 아니, 왜?
웃겨서 그래.
아, 이게 장난이 아니네. 힘이 없어. 어머! 아니.
아, 웃겨.
아. 아니, 여길 넘질 못해. 마의 구간이야? 아니, 왜 넘질 못해. 아. 그리고 너 가봐. 저 하나만 좀 넘어보자. 아, 힘들어.
아,
아니, 생쇼를 여기서 다 하네. 아, 진짜 어떻게 가야 돼? 아! 응! 응, 힘들어. 야! <laughs> 너 진짜. 너 진짜 웃긴 거야? 아? 아니, 그게 복 매달려서 갈 일이야? 아, 웃겨. 아?
이유림.
이리!
어?
왔어.
다시 도전.
어.
아이고, 나 못해. 오빠, 나 못하겠어. 오빠, 나 못하겠어.
아니야, 오빠는 거기 갈게.
<laughs> 오빠, 사다리 타고 올라와. 아니, 가기 싫어.
빨리 출발!
나 빠졌고, 이모부가 진짜 도와줘.
여기 잘 잡고!
이모 귀여웠어. 이모 귀여워서 왔어.
기어가야 돼? 나도 기어가야 돼?
우리 이따가 동시에 다 여기서 놀자.
아니, 나 어떡해.
아, 웃겨.
이모, 나 어떡해?
빨리 출발!
자, 뒤에 아빠 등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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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하겠어. 살려줘. 살려줘, 나를. 이모, 나를.
기운 다 뺐어. 기운 다 뺐어.
아,
기어가. 그냥 기어가.
우리 저거 타자, 이거.
그냥 기어갈래. 아니, 이모, 나 몇 분 빠지는 거야?
그러게 너 몇 번 이거 일로 넘어갈 수 있어?
못 가.
어?
더 절로 가야 되나 봐.
저로 가야 돼? 현빈아, 여기서 일로 넘어갈 수 있어? 자, 뛰어! 현빈이 뛰어! 시작!
나 어떻게 가?
일마 이쪽으로 뛰어. 그럼 이쪽으로 뛰어봐. 저쪽은 마의 구간이야. 이쪽으로 뛰어봐.
아니야, 이쪽에도 밧줄이 저쪽이 나.
너무 추워.
왜 밧줄이 더 낫잖아? 아, 니 너무 웃겨, 진짜.
기어가. 기어가. 내 걸어가.
그래, 이모 그렇게 왔어.
여기까지 이렇게 뛰어서 가자.
그래, 거기서부터 뛰어, 그럼.
왜 구간?
자, 마의 구간. 자, 마의 구간. 자, 마의 구간.
네. 아이고, 잡아줘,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손만으로 잡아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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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됐어.
됐어? 됐어?
야! 야!
홀짜! 그렇지.
그래도 아까 처음이 제일 나았다.
제일 나왔어?
처음이 제일 나았다.
자, 가자. 자, 니네 아빠 보자.
이모 가자.
아빠 보자.
아빠, 그거.
자, 아빠, 고고. 자, 오빠도 와야 돼.
그나저나 오빠도
아, 아.
여기에서 빠지면 안 돼. 아빠 이리 와, 이쪽이 말고가 이쪽이 그나보다.
<laughs> 이거 한 방에 안 힘들어.
이쪽은 그냥 여기로 넘어가. 아빠 해봐.
기어서 와야 돼.
파이팅!
잠시 물러섰다가 도전!
파이팅!
아빠, 나도 그쪽 구간으로 갈게. 나도 그쪽 구간으로 갈게.
어?
알겠죠?
어머!
여기로 가는 게 제일.
너 진짜 웃길 거야? 야, 왠지 웃길 거야.
이쪽이 제일 빨리.
봐봐. 아빠 봐봐.
아빠 온대, 아빠 온대.
왠지 웃길 것 같아.
여기 성형관.
왠지 개웃길 듯. 개웃길 듯. 와! 오! 와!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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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으로.
대박.
자, 이쪽으로.
대박. 아빠 대박.
왕자! 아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리 와, 이리 와. 오빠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빠 폰아. 오빠 폰.
오빠 보냐?
오빠 폰. 오빠 폰 화이팅. 오빠 폰아. 너의 주인님이 지금 거치 좀 불어오고. 어떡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빨리 뛰어!
화이팅! 왕자 화이팅!
나 신발 벗겨지면
대단해, 대단해.
오빠 입이
살아 돌아왔어?
오빠 어떡해? 오빠
심장 괜찮아? 현빈아, 심장 괜찮아?
안 들려.
안 들리나 봐. 죽여? 아, 쓰러져. 할 건 다 해요, 진짜. <laughs> 어?
재밌어.
재밌어?
어.
내가 처음에 못 뛰어내리겠지?
어우, 처음엔 모르겠는데, 아, 뭐 어떻게 안전하니까 태우겠지라는.